야, 너 엄마 닮았다는 소리 많이 듣지?
어, 맨날 얼굴 복붙이라던데 닮아서 손해보는 느낌.
그게 다 디엔에이, 유전 덕분이야. 부모한테 받은 설계도 같은 거지.
디엔에이? 그게 뭐야?
디엔에이는 머리카락 색, 키, 심지어 성격 경향까지 결정해.
그럼 형제끼리 다르게 생긴 것도 유전 조합 때문이야?
맞아, 부모에게서 절반씩 받은 유전자가 다르게 섞이니까. 이런 걸 배우는 과목이 바로 생물의 유전이야. 알려줄까?
응, 뭔가 흥미진진한데?
이천이십이 개정 교육과정 생물의 유전 과목 설명 시작. 유전에 대한 설명을 과학적으로 처음 밝혀낸 사람이 멘델이야. 완두콩 키우면서 우성, 열성 개념을 발견했지.
아, 완두콩 아저씨.
맞아, 검은 머리가 갈색보다 우성이라서 검은 머리 유전자가 하나라도 있으면 검은 머리 되는 거지. 이건 단일 형질 유전, 피부색처럼 여러 유전자가 작용하면 다인자 유전이야.
근데 유전이 항상 똑같이 되는 건 아니잖아?
맞아, 디엔에이 돌연변이가 생기면 새로운 특징이 나타나거나 때론 질병이 생기기도 해.
무섭다. 근데 꼭 나쁜 건 아니지?
그렇지, 돌연변이가 진화나 생물 다양성을 만드는 원인이기도 해.
와, 유전이란 게 그냥 닮은 걸 넘어서 엄청 깊은 거구나.
맞아, 건강, 질병, 진화, 다양성까지 전부 유전이 기본이야.
진로도 다양하겠다?
유전학자, 바이오 연구원, 의료진, 씨에스아이, 유전자 치료 연구자까지 생명공학 스타트업도 전부 유전이 기반이야. 성취 기준은 유전의 원리를 이해하고 다양한 유전 현상을 설명할 수 있다.
오케이.
디엔에이는 그냥 시험 문제가 아니라 나를 만드는 설명서구나. 재밌지? 더 궁금한 과목 있으면 댓글로 남겨줘. 다음도 준비돼 있어.